이제 쉐어 샤프란이 아니라 쉐어 샤오란이었, 샤우엔, 쉐어 샤우엔으로 갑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CTM 버스라는 데가 있대요. 거기로 가서 이제 쉐어 샤오안이라는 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버스 정류장이 맞나요? 구글에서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라고 하니까는 여기서 이제 18번 버스라고 있거든요. 요거 타고 6정거장 가면은 이제 CTM 버스라고 하더라고요. 아, 마르반. 예. 그렇죠? 아, شكرا. 아, <laughs> شكرا. 아, 찾았다. 여기가 지도상으로는 그렇게 교외로 멀리 나온 것 같지가 않은데 막상 와보면은 진짜 시내에 비해서 한적하네요. 여기 확실히 조금만 벗어나도 도시 이미지가 확 벗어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제 CTM 버스 터미널 찾기 쉽습니다. 내리잖아요, 지도에서. 내리면은 지도상으로는 저기 삥 돌아가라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웬 이상한 택시들이 이렇게 서 있더라고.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버스 station에서 내리는 사람들을 태워가기 위해서 택시들이 다 여기 대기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와보니까는 어딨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지도상으로는 한 바퀴 삥 돌아가야 되는데 요 다리 쪽으로 해가지고 오니까는 그냥 한 방에 오네. 올라가? 아, 야, 아, this, 아, 5 디람. 아, 오케이. Where is it? Here? 아, 여기서, 아, 여기, 아, 오케이. This, no change ticket? 아, no change, this bus. 아, شكرا. 아, شكرا. 아, 이게 그 말이었구나. 난 옆에서 5 디람을 내고 뭐를 가방, 요거 백 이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는 가방을 5 다렘 내고 맡기라는 거였구나. 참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나와가지고 확인도 해주시고 다들 친절들 하시네. 뭐지? 저도 여기다가 여기 짐 맡기려고 그랬거든요. 여기다 맡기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가져가서 타라는 건가? 아니면은 가져가고 직접 집어넣으라는 건가? 어쨌건 요거 스티커 붙였거든요. 스티커랑 요 화물 티켓 하나 줬어요. 요거 넣고 요거 가지고 있으면 뭐 되겠지. 아까 딱 두 사람 있었거든요. 저 포함해 아까 세 사람. 근데 여기가 맞나 시간이 맞나 해가지고 조금 떨렸는데 지금 보세요.
사람 엄청 많아지기 시작했어. 이 말은 대충 이 사람들이 탈 때 같이 따라가면 됩니다. <laughs> 왜냐? 어차피 대부분 다 저 쉐오샤오엔 갈 거 아니에요? 대충 이럴 때는 눈칫밥으로 여행하는 사람 쫓아가면 돼. 예를 들어서 뭐 쉐오샤오엔을 뭐 못 갔다. 그래도 어차피 이 사람들 가는 데가 여행지, 관광지일 거 아니에요. 오케이, 알았어. 대충 가방, 큰 가방 맨 사람들, 여행하는 사람들 쫓아가면은 문제없이 쉐오샤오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 셰프샤오엔. 근데 제대로 발음 들었지. 셰프샤오엔, 셰프샤오엔. 갑시다. 원래는 탕헤르 딱 찍고 바로 그냥 세우타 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제 알헤라시스로 올라갈 계획이었는데, 야, 어쩌다 보니까 점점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어. 근데 보니까는 모로코 왔으면 무조건 사하라 사막 한 번쯤은 보고 가야 된다고 다들 그렇게 막 추천하는 거예요. 어쩔 수 있습니까? 저도 가봐야지 뭐. 모로코는 거의 다 사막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보세요. 초원 오면서 보니까 초원부터 산들도 초록초록하고, 대체 저는 아프리카를 무슨 동네라고 생각한 걸까? <laughs> 저 위에 봐요. 저 위에 산 위에 저기 집들 있는 거. 아, 힘들다. <laughs> 역시 버스 타는 게, 처음 탈 땐 재밌는데 역시 힘들어. 오면서 솔직히 버스 타면서 좀 힘들었어요. 여기가 좀 약간 산길이잖아요. 산길이어가지고 약간 좀 멀미가 나긴 했는데, 그래도 모로코가 자연이 좀 뭔가 풍부한 느낌 있잖아요. 누가 제 친구한테 가가지고 야, 모로코에 물도 많고 풀도 많고 산도 그냥 푸릇푸릇해 그러면은 야, 무슨 소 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할 텐데, 모로코가 생각보다 자연이 좋습니다. <laughs> 이게 완전 예상했는데 저는 모로코가 약간 사막 느낌? 사막에 둘러싸인 나라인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공기도 좋고 뭔가 모래 먼지 냄새 없고 너무 좋아. 일단 여기가 지금 쉐어샤웬 약간 다 파랑파랑한 느낌이긴 한데, 일단은 바로 지금 이제 숙소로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는 제가 쉐어샤웬 오는데도 보니까는 버스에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다음으로 이제 페즈로 넘어가야 되는데 페즈도 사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CTM 사무실 가가지고 이제 페즈로 가는 티켓을 미리 예약을 해놓고 그 다음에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습니까? 페즈 10시, 1시, 4대밖에 없네. 야, 카사블랑카 가는 건 한 대밖에 없어. 마르케시 가는 건 3대 있고. 여기가 시골은 시골이네요. 이거 미리 예약해야 된다. 이거 미리 좀 예약을 하고 좀 가려고 그랬는데, 쏘리.
안돼 안돼. 일단 지금 오늘 차 타는 사람들 짐 맡기고 뭐 저거 끊는 것 때문에. 야, welcome, thank you. <laughs> 그리고 저기 부킹한다 그러니까는 no booking 뭐 2 hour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이제 2시간 뒤에 지금 막 이거 차 나가야 되니까는 2시간 뒤에 오라고 그런 것 같으니까 아직 뭐 시간 많으니까는 느긋하게 내일 아침에 나와가지고 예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이 새끼 무시했어 날. 날 무시했어. 저번 인도 여행 끝나고 체력에 대한 좀 회의감이 들어가지고 진짜 꼬박꼬박 30분씩 운동했거든요. 요거 올라오는 거 이전 체력이었으면은 작살 났을 겁니다. 그래도 그때 운동을 좀 해놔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이번 유럽과 아프리카 여행에서는 체력이 막 죽을 만큼 막 그 정도는 아니야. 하지만 가서 또 운동 열심히 해야 되겠어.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와, 그림 나온다. 봐봐요. 이렇게 보니까 그림이 나오긴 하네. 버스 터미널에서 제가 오늘 갈 호텔이 오스탈 라 호야라는 데인데 한 20분 걸었거든요. 여기가 한 중간 시장쯤 되는, 여기가 중앙 시장 거리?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 뭐야, 저 택시 같은데 택시가 다 파란색들이야. 도시랑 깔맞춤 했나봐. 일단은 여기 짐 갖다 놓고 밥 먹을 때 여기 나와서 먹으면 딱 되겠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아직도 여기를 따라서 20분을 더 가야 된다는 거. 방금 여기 골목 걸어오면서 사람들이 왜 쉐어샤오에 오는지 알겠어요. 하늘이 푸를 때 하늘을 보면서 건물 보면서 걷잖아요. 야, 멋지네. 멋있어. 저는 여기 보면은 뭔가 파랑색으로 된 계단 있잖아요. 거기 사람들 되게 유명해갖고 다 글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딱히 글로 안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좀 밝을 때 어두워서 위험한 게 아니라 기왕이면은 밝을 때 하늘 파랄 때 그렇게 건물 파란색 하늘 사이를 걸어가면서 그냥 구경만 해도 저는 쉐어샤오엔에 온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가 산 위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걷고 있다가 이렇게 한 번씩 주변 풍경 보잖아요.
기분이 좋아. 완벽합니다. <laughs> 아, 야, welcome, nice Morocco. Thank you, شكرا. <laughs> 뭐 다행이라면 다행인데 제가 이제 아무래도 아프리카에 대한 편견, 유럽에 대한 편견이 좀 있었는데 다행히 아직은 그 좀 심각할 정도의 인종차별이나 그런 혐오 발언들을 듣질 않아가지고 진짜 내가 여행 때려치겠다, 아 그만두겠다 할 정도로 좀 심각할 정도의 그런 사태는 없어가지고 이번 여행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상상하던 뭔가 유럽, 아프리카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되게 막 좀 뭔가 험하고 위험하고, 위험한 건 어디나 똑같지. 인종차별이 그냥 거의 뭐 분당 한 번씩 일어나는 그냥 그런 동네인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여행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긴 무슨 맛집인가? 사람들이 줄을 서서 밥을 먹네. 아니 지도에서는 이 건물로 표시되는데 생긴 거는 아까 그 식당인데, 아까 오다가 사람 많던 식당 있잖아요. 여기 뭐 간판이 없는 걸로 봐서는 뭐 해외잖아요. 아무래도 좀 지도가 정확하지 않았겠지. 아까 그 식당이죠. 우리 호텔인 것 같아. 돌아갑시다. 다행히 아니네. 바로 여기 앞에 있었네. 어우, 바로 앞에 있었어. 오, 땀 봐. 더구나 3명 쓰는 방이 지금 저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라 그럴까, 아주 좋소. 아주 좋소. 이불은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이거 봐, 이렇게. 그래서 열어가지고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찾았다. 그리고 방금 그 위에 테라스 보여줬는데 테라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3명 쓰는 방인데 사람이 없는 게 이해가 안 돼. 지금 여기 모로코가 뭐 비수기 성수기 따지나? 그런 나라 같진 않은데 사람이 아무리 도시가 좋아도 사람이 많고 빵빵거리면은 거기서 도망치고 싶어지는 게 제 여행 스타일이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여기는 해피합니다. 해피해. 몇 시야 지금? 지금 16시예요. 한 30분만 또 쉬고 좀 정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푸드 밥 먹으러 갑시다. 호스탈라 조야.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인데 분위기 진짜 좋은데 사람이 없어요. 여기보다 더 좋은 데가 많다는 건가?
되게 좋더라고. 위에 올라가 보니까는 풍경도 좋고 이 벽돌도 파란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쉐어샤오란에 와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근데 사람이 없다는 건 또 좋지 뭐. 이제 저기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배고프다. <laughs> 한숨 잤는데 좀 피곤하긴 했나봐요. 한 2시간 좀 넘게 잤어요. 그래서 후딱 올라가가지고 어디 먹을 데 있으면 먹을 데 가가지고 맛있게 밥 먹고, 아, nice to meet you. <laughs> 맛있게 밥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 완벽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뭐 파랑색으로 유명한 그 돌담길 있다면서요? 돌담길? 뭐 비슷한 표현이겠죠? 요 위로 올라가면 있대요. 저는 이제 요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은 저희 숙소고 요 위로 올라가면 있다고 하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내일 가기로 하고 오늘은 그냥 요 아래쪽 한번 싹 돌아봐야 되겠어요. 안녕 고양아. 먹어. 야. <laughs> 시작란. 아, 여기는 골목길도 나름 분위기가 있어요. 아, 제가 원래 골목길 같은데 안 들어가고 그런데 안 먹잖아요. 아니 근데 여기는 그 학생들이 여기 학교가 근처인가 봐. 그래서 학생들이 골목길에서 먹으면서 나오더라고. 좀 저도 한번 이런 골목길에서 약간 학창 시절의 분위기? 아, 저는 물론 학창 시절 이런 데 오진 않았습니다만 그런 느낌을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여기 한번 들어와서 오늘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타진이 그 닭고기 말고 생선 들어간 게 맛있다고. 제가 별로 생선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생선 들어간 게 맛있다고 하니까는 한번 생선 들어간 타진 하나 시켰고 나머지는 요거 치킨 하나 시켰거든요. 모로코 음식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걱정하진 않아요. 어딜 가더라도 다 뭐랄까 평타는 칠 것 같아. 어디든지. 첫 번째 요리 타진 나왔습니다. 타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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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te, este.
야, 오케이. <laughs> 칼로 이거 땄어. 고양아 그만해. 내 밑에 고양이 있어. 봐봐, 봐봐, 이거. 야, 나 학생들이 왜 여기서 먹는지 알겠어. 학생들이 여기 보니까 웬만한 가게 뒤편에 보니까는 다 샌드위치랑 햄버거가 있어. 그러면 학생들 올만하지.
아이씨, 안돼. 가, 가, 가. 안돼. 이거 정어리 타진 약간 걸쭉한 그 김치찌개에다가 정어리 넣은 것 같아. 아, 밥 먹고 싶다. 아, 밥이 있긴 해요. 이거 있긴 한데, 하지만 제가 지금 원하는 건 날밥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우리 찰밥에 먹고 싶어. 저 솔직히 정어리 타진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정어리 김치찌개야 이거는. 아, 다음번에 모로코 오면은 햇반 가지고 와야 되겠다. 햇반에다가 타진 이거 해가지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닭고기를 타진에다가 이렇게 찍고, 정어리까지 한 점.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얘는 끝까지 안 나가고 있어. 아, 그만 좀 하악대. 아, 무섭다 야 이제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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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지금 나 때렸니 지금? 아, 무서워 죽겠네. 아, 잘 먹었습니다. 정말 이 타진은 밥을 부르는 <laughs> 김치찌개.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통닭 그 반 하푼하고 정어리 김치찌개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는 걷다가 후라이드 나오잖아. 튀김, 감자튀김. 하, 이렇게 먹으니까 지금 졸려요. 지금 되게 졸려. 그러니까 만복감에 졸린 거 있잖아. 안 그래도 오늘 버스까지 탔으니까는. 와, 눈 감긴다 지금. 여기 지금 근처에서 빨리 저거 뭐야 슈퍼마켓 찾아가지고 좀 살 거 있으면 사고. 오우씨, 큰 게, 갑자기 큰 게가 와가지고 얼른 들어가서 이제 한숨 푹 자고 내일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유럽도 그렇고 모로코도 그렇고 한 12시까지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근데 딱 그 느낌 있잖아요. 1시 넘어가지고 또 사람들이 바글바글 움직이다가 이제 밤 딱 이제 이거 봐봐. 어두워지기 전에 사람들 그냥 다 나와갖고서는 뭐 장 보고 차 한잔하고 밥 먹고 다 그러는 것 같아. 저도 이런 분위기에 한번 섞여보고 싶긴 한데 제가 또 밤에 움직이지 않는 남자지 않습니까? 오케이. <laughs> 아, 여기가 저희 저기 숙소에서 한 5분도 안 되는 거리, 약간 여기 올라오는 거리거든요, 여기. 근데 관광객들이 막 올라가고 있는 거야. 제가 원래 밤에 안 돌아다니는데 관광객들이 단체로 올라가니까는 여기 뭔가 있나 하고 와서 봤는데 여기 시장 있네, 시장. 이렇게 해가지고, 야, 후딱 보고 갑시다. 아직은 사람들 많아가지고 요 틈 사이에 껴가지고서는 같이 구경하면은 특별히 트러블 같은 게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
이건 뭐야, 성이야? 아, 요 밑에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요 시장 밑에 요 중앙에 성이 있거든요. 여기가 시장이고 요게 성이에요. 성. 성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뭐 공연하고 있고. 저 봐야 되겠다. 여기 주변에 카페 같은 거 이렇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배만 안 불렀으면은 저 카페 가갖고서 뭐 먹으면서 치킨 먹으면서 이거 구경할 것 같아. <laughs> 이거 구경할 것 같아. 밤에 이런 거 보러 나오는 건데 역시 이런 거 보는 맛이 있죠. 아, 저분들 핸섬 있어 확실하시네. 술 한잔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탕헤르에서 여기 오는 것도 좀 이 모로코가 이렇게 녹음이 우거진 천혜 자연의 보고인 줄은 몰랐어요. 야, 이건 모르고 왔으면 뉴질랜드인 줄 알았을 거야 아마. 너무 좋게 잘 왔고 쉐어샤우엔 건물들하고 하늘하고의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내일 여기 한번 싹 돌아보면서 이제 느긋하게 또 휴식을 가져보는 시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하면은 빠르게 빠르게 사막투어로 움직일 예정인데, 아이씨, 여기 아프리카인데 아프리카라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너무 좋아 그냥. 오히려 모로코가 지금 제 여행에 지금 이 파워풀한 기분을 지금 북돋아주고 있어가지고 좋소. 이건 그냥 무조건 좋소. <laughs> 그거지. Very good. <laughs> 아, 모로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 제 친구랑 같이 한번 진짜 같이 와보고 싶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로코는 아직까지는 저를 실망시키지 않고 있어요. I love you, Morocco. I love 탕헤르. I love 쉐어샤우엔. <laughs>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끝. <laughs> 끝. <laughs> 아, 시작. 당신의 모로코에 Cheers. 진짜 끝. <laughs> 포토색들 이런 거 섞여있는 이 거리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샤라랄랄랄라 샤라랄랄랄라.